예, 치매 예방 전도사 장두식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여섯 번째 파괴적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예, 파괴적 행동이란 그 무의미한 사건으로 보이는 것에 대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 정서적으로 난폭한 반응을 보이는 것이다. 치매 대상자들은 일상적으로 해왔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 현재 감정 상태에만 반응한다. 특히 여러 가지를 동시에 생각하여 수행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스스로 또 분노를 느껴서 파괴적인 행동을 할 수가 있다. 그 파괴적 행동은 치매 대상자와 그 주변 사람들을 모두 이제 지치게 한다. 그래서 파괴 행동의 그 예를 들어보면은 울고 또 분통을 터뜨리고 욕설하고 지나치게 안절부절 막 못하고 그 다음에 때리거나 물고 침을 뱉고 또 주먹으로 이렇게 치고 꼬집고 하는 등의 그 어떤 신체적인 폭력을 이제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치매 대상자의 그 파괴적 그 행동의 또 특징으로는 그 난폭한 행동이 자주 일어나지 않는다. 난폭한 행동이 오래 지속이 되지 않는다. 일반적으로 치매 대상자의 파괴적 행동은 초기에 분노로 시작하여 그 다음에 에너지가 소모가 되면 지쳐서 그 파괴적인 행동을 중지한다. 치매 대상자의 난폭한 행동은 질병 초기에 나타나서 수개월 내에 또 사라진다. 예, 이상 요 몇 가지가 치매 대상자의 파괴적 행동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 원칙으로는 첫 번째가 파괴적 행동 반응을 유발하는 사건을 사전에 예방해야 한다. 규칙적인 일상생활을 하도록 활동을 또 구성하여 또 대상자가 자기 자신의 활동을 예측할 수 있도록 한다. 요건 이렇게 별로 쉽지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그 내용이 나온 겁니다. 치매 대상자의 수준에 맞는 의사결정권을 준다. 그러니까는 그 치매 대상자가 뭐라고 뭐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은 좀 그렇다 하더라도 치매 대상자의 그 수준에 맞게끔 맞는 그 의사결정권을 이제 줄 수가 있습니다.
치매 대상자가 혼돈하지 않도록 한 번에 한 가지씩 제시하거나 단순한 말로 설명한다. 예. 그러니까 치매 대상자가 정신이 오락가락하기 때문에 한 번에 뭐 어떤 명령을 하거나 어떤 얘기를 하거나 부탁을 하거나 할 때는 한 가지씩, 예, 그것도 이제 단순하게 간단하게 이렇게 알아듣기 쉽게 얘기를 하라고 하는 이야기죠. 또 이해하지 못한 말은 다른 형태로 설명하지 말고 같은 말로 또 반복을 한다. 우리가 치매 대상자에게 이해하지 못한 말을 했을 때는 또 뭐 말을 뭐 돌려서 딴 거 형태로 얘기하지 말고 처음에 했던 얘기를 알아들을 때까지 반복해서 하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겠고요. 천천히 그 치매 대상자의 관심 변화를 유도한다. 일곱 번째는 행동이 진정된 후에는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질문하거나 이상 행동에 대해서 상기시키지 않는다. 예. 그러니까 그 행동이 이제 진정이 되고 이제 가만히 이제 그 있을 때는 아까 그 했던 행동에 대해서 뭐 절대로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. 여덟 번째는 치매 대상자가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중이면 활동을 중지시키거나 가능한 다른 자극을 주지 않는다. 뭐 치매 대상자가 어떤 활동에 참여를 하기가 어렵죠. 아무래도 정신이 이제 그 희미하기 때문에 활동을 이제 그 중지시키거나 가능한 다른 뭐 어떤 그 쇼킹한 자극이 될 수 있는 얘기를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아홉 번째, 신체 언어는 위협적으로 느끼지 않도록 한다. 열 번째, 불필요한 신체적 구속은 또 피한다. 11번째, 마지막입니다. 파괴적 행동은 고집스러움이나 심술을 부리려는 의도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치매에 의한 일종의 반응 양식임을 이해하여야 한다. 그거는 옆에서 이제 도와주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요양원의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는 파괴적인 행동은 뭐 일부러 그 사람들이 뭘 알고 하는 게 아니고 뭐 모르고 하는 그 어떤 치매에서 나오는 그 모르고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제 그 이해를 좀 해주라고 하는 얘기지, 절대로 뭐 상대방이 싫거나 뭐 어떤 반감을 가지고 뭐 심술을 뭐 부리거나 그런 의도는 절대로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그렇게 신체적 그렇게 그 파괴적인 행동을 하는 그 치매 대상자에게 그 돕기 방법으로는 첫 번째는 이상 행동을 보이면은 질문하거나 일을 시키는 등의 자극을 주지 말고 조용한 장소에 이렇게 데리고 가서 쉬도록 한다. 두 번째는 치매 대상자가 당황하고 뭐 흥분되어 있음을 이해한다는 또 표현을 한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온화한 표현을 유지하고 불안해하지 않는다. 또한 갑자기 움직여 대상자가 놀라지 않게 한다. 네 번째는 요양보호사는 빠르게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안정된 태도로 움직인다. 그렇죠. 그 치매 대상자가 뭐 어떤 행동을 할 때에는 뭐 이 몸을 빨리 이렇게 뭐 움직여서 저기 그 대상자가 볼 때 눈에 그 혼란한 그런 어떤 그 광경을 보여주지 말고 그냥 천천히, 예, 안정되게 그냥 이렇게 슬로우로 움직여서 이제 이렇게 그 대하라고 하는, 예, 뜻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일상적인 생활에 대하여 자상하게, 예, 설명을 그 반복하고 또 신체적인 그 요양보호 기술을 적용할 때마다 도와주는 행동을 말로 표현한다. 그렇죠. 일상생활에 대해서는 그 자세하게 이렇게 좀 알기 쉽게 쉬운 말로 이렇게 여러 번 이제 반복해서 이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고, 신체적인 뭐 요양보호사 기술을 적용할 때마다 이제 그 치매 대상자가 조금 이제 이해하도록 도와주는 행동을 말로 이렇게 그 이쁘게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은 치매 대상자도 어느 정도 뭐 믿는 마음이 생긴다든지 안정된 그 태도를 가질 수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. 예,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파괴적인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